자, 안녕하세요. 단양입니다. 자, 오늘이 사월 이십일일입니다. 아, 사월 이십일일. 자, 이제, 에, 이제 아카시아도, 어, 코앞에 닥친 것 같습니다. 여튼간에 뭐, 어, 남부지방은 이달, 어, 이제 말부터, 어, 시작이 되겠죠. 자, 올해도 이, 어, 여튼간에 꽃은 조금 빠른 편입니다. 그죠? 어, 뭐 앞으로, 어, 오늘 이후에 날씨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자, 예보 십오 일 뒤에 날씨를 보니까 아침 기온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자, 이 아침 기온이 지금 높아, 저, 저, 이 아침 기온이, 이게 다시 말하면 밤 기온이 조금 높아져야 꿀이 많이 분비가 되는데, 아무튼 뭐 날씨는 또 닥쳐와야 되니까 일단 예상은 그렇습니다만. 자, 오늘은 그 댓글 몇 가지 하고, 어, 우리가 이제 꿀을, 꿀이 들어와서 꿀을 채밀을 하게 되죠. 꿀을 따게 되죠. 따고 나서의 여러분들이 해야 될, 에, 관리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댓글 몇 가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아, 제 영상이 거의 이백 편 가까이 올라갔기 때문에, 어, 유튜브에서 단양교육장 치셔가지고 치시면은 제 그 영상이 쭉 나올 겁니다. 거기서, 어, 좀 찾아보시면 쉬울 것 같아요. 여튼간에 뭐 <clears throat> 저 말고도 다른 분들도 많이 올리시니까 보시되, 그러나 양봉은, 어, 각자 봉주마다, 어, 기본 틀은 같지만, 어, 어, 조금 좀 달리 할, 달리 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첫째로 그 댓글 중에 사나운, 싸납다 그러죠. 싸나운 벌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 <clears throat> 뭐 얘기는 많습니다. 뭐 과학적으로 그게 맞는지는 몰라도, 어, 무슨 전자파가 뭐 좀 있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그 고탑이나 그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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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고압 전선 있지 않습니까? 탑 그런 데 있으면 벌이 싸납다 등등 뭐 여러 가지 얘기는 많은데, 저런 경험이 없, 경험이 없어서, 어, 그리고, 어, 과학적인 근거는 모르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통상 양봉하시는 분들이 이제 할 때는, 얘기할 때는 첫째는 일단 벌이 싸나우면 벌 좀 종자를 바꿔봐라. 뭐, 어, 벌 종자라고 해봤자 뭐 우리나라 특히 있는 이탈리안 계통하고, 어, 카니올란 계통인데, 에, 그것도 이탈리안이나 카니올란, 카니올란은 이제 흑색종을 말하는 거고요. 이탈리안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황색종, 노란 벌을 말, 말하는 건데, 여튼간에 이제, 어, 다 교잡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여왕을 생산하게 되면, 어, 같은 황색종기, 학생, 황색종의 알을 이충을 해서, 어, 여왕을 만들어 봐도 뭐 검은 게 나온다든가 아니면 섞인 게 나온다든가, 그래서 교잡종이 이미 다 돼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제가 권하고 싶은 거는, 어, 다른 건 잘 모르겠고, 우리가 좀 벌이 사납다 하시는 분들은, 어, 벌 종류를 좀 흑색 계통으로, 카니온, 어, 카니올란 종류 흑색 계통으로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어, 어떨까 싶어요. 좀 흑색종이 좀 순합니다, 벌이. 예, 순하니까 그런 식으로 어, 벌 좀 그 여왕을 좀 갈아보는 것도 어떨까 싶고, 그 외에는 또, 어, 이 그 충이 많거나 예를 들어서 진드기나 어, 가시쟁이 같은 거 이런 게 많, 많고 스트레스를 많이 바, 막 갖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벌이 좀 싸나워진다 그래요. 근데 일단은 첫째적으로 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좀 흑색 계통으로 한번 여왕을 바꿔봐라. 그러면 좀 순한 계통으로 바꿔보면 어, 좀 나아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아, 그 다음에 이충할 때에 그 이충하는 장소의 온도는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이렇게 질문하셨는데, 아, 좋은 질문입니다. 아, 물론 이제 에, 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는 사실은 어, 다 풀고 가, 나가셔야 공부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이 알을 이충할 때는 어, 쉽게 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알잖아요. 그죠? 안에 그 우리 그 벌통 안에 온도가 몇 도입니까? 보통 육아 온도가 삼십사 도, 삼십오 도 아닙니까? 그러면 사실 삼십사 도, 삼십오 도에서 이축을 하면 좋겠죠. 그죠? 그러나 어, 물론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따뜻한 공간에서 습도 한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의 온도에서 이축을 하면 좋겠죠. 그러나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어, 요즘같이 아침 기온은 춥고 낮에는 좀 더, 약간 덥잖아요. 그죠? 요럴 때는 아침에는 물론 따뜻한 공간에서 해야 되겠지만, 어, 뭐 몇 개 바로 뜨는 것 같, 몇 개 뜨는 것 같으면 관계는 없어요. 근데 요즘에 같은 그 시기에는 이렇게 낮에 햇빛이 떴을 때 이런 하우스 안에서 좀 훈훈한 데서 그냥 하시면 돼요. 예, 그냥 하셔도, 하셔도 죽지 않습니다. 어, 이 벌들의 생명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어, 제가 예전에 한번, 어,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봄에, 에, 그 벌, 봄, 봄벌을 깨우면서, 어, 봉판이 좀 나갔잖아요. 그걸 대부분 어떤 진드기 때문에 빼고 다시 이제 봄벌을 시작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저도 그렇게 했, 했습니다만, 봄에 봄벌 깨울 때 봉판이 이렇게 한 주먹 나간 거를 빼란 다른 벌통에, 보온도 안 되는 벌통에 빼놨는데, 나중에 증서하려고 빼보니까 거기서 벌이 태어나더라고요. 그 정도로, 어, 벌이 생명력은 굉장히 강합니다. 물론 이거는 저 이렇게 강하다고 해서 그냥 뭐 추운 데서 하는 소리는 아니고요. 하여튼 기본적으로 이충할 때는 따뜻한 공간에서 이왕이면 습, 습도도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되는 습, 공간에서 하는 게 제일 좋지만, 그렇게 안 해도 어, 이상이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시기에는 그냥 따뜻한 날 해가 떴을 때 하우스 안 같은 데 따뜻한 곳에서 이충하시면 아무 문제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질문은 참 많이들 하시는데, 에, 제 영상을 쭉 안 보셔서 그래요. 어, 격리판에 치는 시기에 대해서 또 여쭈는 분이 계세요. 자, 격리판은 제가 뭐라 그랬습니다. 기억에 딱 기억, 기억에, 예, 넣어 놓으세요. 어, 머릿속에 넣어 놓으시면 무조건 내가 내 지역에서 내가 따고자 하는 꿀, 꿀이 나오는 시점 십 일 전에, 예, 열흘 전에, 보통 십 일에서 십오 일 사이면 되는데 열흘 전에 놓으셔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어, 십 일에서 십오 일 전에, 그냥 십 일 전에 경판을 치시면 됩니다. 여왕을 밑으로 가두고, 그죠? 어, 밑에는 이때 배열, 소비 배열은 뭐라 그랬습니까? 이 층은 꿀 따는 공간이기 때문에 봉판, 곧 벌이 터져 나올 소비, 봉판 위주로 배열을 하는 겁니다. 그죠? 봉판 첫 순위, 그 다음에 곧 막, 막, 막기 직전에 큰 번데기라 그러죠. 큰, 어, 유충, 그 다음에 이제 알판, 그죠? 어, 그런 순서로 나가는데 봉판 위주로 배열을 해야 십 일 뒤에는, 어, 이 봉판에서 벌이 터져 나와서 꿀이 들어올 무렵에 내는 꿀을 채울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된다. 그죠? 그래서, 어, 경판 치는 시기는, 어, 무조건 내 지역에서 꿀 나오는 지역, 꿀 나오는 시점에서 그 전에 십 일 전에, 꿀 나오기 십 일 전에 경판을 친다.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양봉을 좀 막 배워나가시는 분 같은데, 에, 우리가 겨울에 월동 날 때, 에, 보온재에 관해서, 어, 질문을 하셨어요. 이분 생각은 벌이 굉장히 추우니까 우리가 보통 통상적으로, 어, 나무 보온판이나 또 은박지 보온판으로 막지 않습니까? 예, 그게 보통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너무 좀 얇지 않느냐. 이왕이면은 공간도 많은데 저 공간을 다 메꿔주면 어떠냐, 이렇게 질문하셨어요. 예, 맞는 소리입니다. 물론 겨울에 얘들이 그만큼 덜 추면, 어, 월동 나는데 유리하겠지요. 그러나, 어, 중요한 건 여기서 저 우리 질문하신 분께서 질문하신 내용 중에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벌은 자기 스스로, 자기들끼리 스스로 열을 내면서 생존하는 겁니다. 자는 게 아니에요. 월동하는 게 아닙니다. 추우니까 몰려서, 사람도 추우면 이렇게 같이 붙어 있으면 좀 훈훈하잖아요. 그죠? 똑같습니다. 벌도 추우면 활동 온도가 못 돼서, 어, 또 날씨 춥고 그러면 뭉쳐서 서로 열을 내면서 생존하는 겁니다. 이 얘기는 뭔 얘기냐면, 그만큼 이 뭉친 덩어리, 봉구라 그러죠. 봉구 형성이 크면 클수록 월동을 잘 나겠죠. 그죠? 그래서, 어, 다시 말하면 어, 보온재도 중요하지만 보온재보다 더 중요한 거는 기본 월동을 날 수 있는 벌량이라는 소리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기본적으로 딱 그거는 아니다. 몇 메다는 판정질 수 없지만, 단정질 수 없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봉구 형태는 기본적으로 소비, 제가 이랬죠. 최소한 우리가 가을에 월동 직전에 오 매 이상 벌이 꽉 찼을 때가 어, 그 정도는 돼야 월동 나는데 아무 무리가 없다라고 제가 규정을 해드렸어요. 그죠? 예, 물론 그러면 사 매는 안 되냐? 사 매도 될 수 있어요. 예, 삼 매도 월동 날 수 있습니다. 이 매도 월동 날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가을에 벌이 좋으면 좋을수록 봄벌 깨우는데 유리하다. 예, 그걸 아셔야 돼요. 두 매벌 가지고 월동 난다 하더라도 봄에 이게 두 매벌 가지고 올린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을에 벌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가 다음 해에 벌을 깨웠을 때, 벌을 시작했을 때 그 다음에 꽃, 꽃 피기 전까지 벌, 우리가 벌을 늘리는데 유리하다. 자, 그러면 보온재가 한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밖에 안 되는데 너무 적지 않느냐. 이걸로, 그걸로 충분합니다. 물론 더 껴줘도 관계없어요. 단, 우리가 월동 날 때는 너무 보온을 하게 되면, 너무 보온을 하게 되면 산란을 나가버립니다. 겨울이라 할지라도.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겨울에는 이래 춥게 지내야 돼요. 예, 추운 게 차라리 낫습니다. 너무 보온을 해주고, 어떤 분들은 소문도 반대쪽으로 열어주시고, 뭐 모르시는 분들은 소문도 닫아, 닫, 뭐 닫지 않아도 거의 조금 요만큼 열어주시고 추울까봐 하물며 보온도계까지 폭 덮어서 겨울을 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에, 득보다 실이 많다. 거의 시, 실적으로 갑니다. 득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벌들은 벌량이, 벌량이 건강한 벌은 기본이고, 또 기본적인 벌량에 의해서 월동을 날, 저, 나기 때문에 굳이 보온판 공간을 다 메꿀 필요는 없다. 옛날에 아주 추울 때는요, 어, 좀 전에 질문하신 분 같이 이 빈 공간에다가 뭐 신문지라든가 뭐 이런 거 이빠이 다 채워놨습니다. 아, 그러면 좋긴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너무 과보온을 하게 되면 겨울이라 할지라도 산란을 나가버리면 안 됩니다. 그죠? 그러면 얘들은 활동도 못하는 한겨울에, 예, 물은 어떻게 필요할 것이고, 그죠? 물을 어떻게 구합니까? 그래서, 어, 중요한 거는 질문은 좋으신 질문인데, 우리가 양봉 자재는 다 거기에 맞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 하나만 가져도, 다시 말하면 벌량만 좋으면요, 그 보온재 안 쳐도 관계없습니다.
벌량만 정말 육 매 칠 매 완상벌로 꽉 해서 나면요, 옆에 보온판 안 돼도 아무 이상 없다. 그러니까 어, 일단 궁금해 하시는 건 좋은데 양봉 자체가 거기에 맞춰서 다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뭐 더 하셔도 관계없지만 중요한 거는 하여튼 보온을 너무 과보온, 온도가 올라가기가 너무 과보온, 과보온하면 안 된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어, 월동 첫, 어, 월동, 월동을 그 관리하게 되, 되다 보면 보온판 그 정도도 충분하다는 거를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댓글은 간단히 설명을 드렸고요. 자, 다음은 오늘은 뭐냐면, 어, 꿀을 우리가, 어, 첫 꿀을 받고 나서 채밀, 꿀을 따고 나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렸죠. 계상 올라가고 나서부터는 내검을 필히 십 일, 십 일 안쪽으로, 어, 열흘 안쪽으로 무조건 아래 위에 다 해 나가야 된다. 내검하는 이유는 뭐냐? 그때는 분목열이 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왕대를 달면 왕대를 제거해야 되고, 물론 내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기존 왕을 내가 가, 간다고 하면, 어, 또 왕을 빼든지 축살하든지 없애버려, 없, 저, 저, 도태시켜 놓고 이 안에 있는 왕대를 쓰든지 외부에서 왕대를 들어오든지, 이거는 전 우리가, 어, 여왕 유입법에 들어가는 건데, 여튼간에 십 일 안쪽으로 내검하면서 기존 왕을 쓸 것 같으면 계속 왕대를 따놔야 돼요. 예, 예. 그런데 예, 우리가 이제 꿀을 여튼간에 그 과정으로 해서 계속 꿀대까지 십 일 안쪽으로 계속 내-, 반복 내검을 하는 겁니다. 어, 그런 가운데, 어, 중간중간에 뭐, 어, 내가 여왕을 갈고 싶으면 가는 거고, 아니면은 계속 그런 식으로 영을 간다 하더라도 무조건 십 일마다 한 번씩은 내검이 들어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꿀을 채밀을 하게 되면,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단상에 육 매가 들었다 가정을 하고, 계상에 여기 팔 매가 들었다고 가정을 하자고요. 그러면 경험판을 치지 않습니까? 경험판을 이렇게 쳐놓잖아요. 그리고 계상을 이렇게 올렸다 가정하고요. 올렸다 가정하고. 그럼 오늘 꿀을 땄습니다. 오늘 이른 아침부터 꿀을 땄어요. 땄으면 따고 나서 오후쯤이나 꿀 다, 꿀은 오전에 다 따고, 이른 아침에 다 따고, 그 이후에, 이후에 내검을 하셔야 됩니다. 자, 꿀을 땄기 때문에 당연히 이 층은 다 공방이 있죠. 빈 소비겠죠. 어? 꿀을 따냈으니까. 그러면 그동안 열흘든, 열흘 동안에 이 아래는 애들이 산란을 많이 했겠죠. 그럼 바꿔놓으셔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바꿔놓냐? 자, 밑에 경험판 밑에 여왕이 있는 공간에 봉판은 위로 올리고, 봉판은 위로 올리고, 다시 여기 꿀을 따냈으니까 여기 공섭이죠. 공섭이는 산란할 수 있게끔 놓아주고, 여기서 봉판을 꺼내는 겁니다. 그러면 다 해야 되느냐? 그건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육 매, 팔 매가 있다 하면 여기 봉판이 예, 뭐 두 장일 수도 있고 세 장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밑에 공간에서 두 장에서 세 장만 빼시면 돼요.
이 얘기는 뭔 얘기냐면 여왕이 한 장에 산란하는 기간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한 삼 일을 잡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섯 장을 다 위로 올리고 여섯 장을 다 밑으로 내리는 것이 아니고, 여기도 또 꿀이 계속 들어오니까 받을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래 내검에서 왕대가 있나 없나 내검하면서 봉판은 위로 다시 올리고, 올린 만큼 공소비는 산란할 수 있는 소비는 다시 내려놓고, 이렇게 해서 한 두 장에서 세 장 정도만 교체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죠? 공소비를 밑으로 산란할 수 있는 공간을 줘야 돼요. 소비를 줘야 돼요. 그래서 꿀 따고 나서는 밑에 두세 장 정도를 봉판은 올리고 공소비 두세 장 정도를 내린다. 그래서 앞으로 십 일 뒤에 내검을 할 거니까, 물론 십 일 뒤가 아니라 내검은 십 일 전까지 하지만 꿀은 또 앞으로 일주일 만에 딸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때 또 따시면 돼요. 따시고 뭐 날짜를 계산하셔서 한 내가 두 장을 올렸으면 한 육 일 정도, 한 삼 일 잡고 두 장을 올렸으면은, 만약에 두 장을, 만약에 공소비를 두 장을 내렸으면 삼 일 자면 한 육, 일주일 정도 되죠. 그죠? 그러면 일주일 뒤에 만약 꿀 딴다 그러면 다시 이렇게 한 두 장만 내려주시던지, 하여튼 밑에 여왕이 계속 산란할 수 있게끔 공소비를 줘야 되는데, 우리가 한 장 산란 나가는데 보통 삼 일을 잡으면 된다. 그래서 그 계산을 하시면 돼요. 그죠? 대략적으로 하여튼 꿀 따는 기간에는 뭐 아카시아 많이 따봤자 기본적으로 두 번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기간을 생각하셔서 하여튼 밑에는 산란할 수 있는 소비를 줘야 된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위에 팔매에서 밑에서 세 장이 올라왔어. 그러면은 다섯 장은 계속 꿀이 들어와도 철 공간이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예, 철 공간을 놔두고, 기본적으로 밑에보다는 위에가 소비가 많기 때문에 하여튼 한 장당 한 삼 일 정도 계산하셔서 그런 식으로 꿀을 따고 나서는 밑에 봉판을 올리고 올린 만큼 위에 공소비는 밑으로, 산란할 수 있는 소비는 밑으로 내려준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다음 영상에서, 어, 또, 어, 영상을, 어, 어, 또 생각나는 대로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어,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 아, 참, 그리고, 어, 혹시 채밀기 필요하신 분들은, 어, 전화 주십시오. 어, 중고 채밀기인데, 에, 제가 쓰던 겁니다. 제가 쓰던 거고, 오래 쓰지 않았습니다. 좀, 어, 새 거에 속하는데, 하여튼 채밀기 구하시는 분들은 연락 한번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